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량김슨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리뷰로는 오랜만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영화 리뷰라 재미난 영화로 찾아뵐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하필 이 영화라니. 토르와 발키리의 케미로 마블을 찢어줬던 크리스 햄스워스와 테사 톰슨이 블랙 수트를 입고 맨인블랙의 등판이라니 대박이잖아 라면서 예고편만 보고 흥분했던 저 자신에게 기억 삭제 빔을 쏘고 싶게 만든 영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 초간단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맨인블랙 3편은 윌 스미스와 토미 리 존스가 주연을 맡아 재치있고 기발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주연인 두 배우의 맛깔나는 케미를 보여주는 시리즈였습니다. 특유의 블랙 수트를 착용하고 기상천외한 적들과 멋들어진 무기들로 싸우며 재치있는 코미디로 무장한 준수한 영화였음이 틀림없었습니다만 7년 만에 나오는 속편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크리스 햄스워스와 테사 톰슨, 심지어 리암 니슨까지 이런 특별한 배우들을 가지고 특별할 것 없는 영화를 만들다니, 이 시리즈물의 고질적인 단점입니다만 비슷한 모습을 여러 편 보다 보면 관객들은 새로울 것 없는 장면에 식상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그래도 이건 해도 해도 너무했습니다. 초반에 테사 톰슨이 어떻게 맨인블랙과 엮이게 되는지 빠른 템포로 전개를 이어나가는데 여기까지는 그럭저럭 볼만합니다. 흥미도 돋궈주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까지가 전부입니다. 식상한 장면들이 그 이후로 이어질 뿐입니다. 각본의 문제이겠습니다만 이전 시리즈가 버디 무비로서 주인공들의 케미를 보여줬다면 이번 작은 2019년 작품임에도 더 올드해 보이고 신세대 요원들 같지 않게 진부한 성격들을 가진 주인공들이라 별다른 매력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유머 코드도 영... 햄스워스가 망치 들고 익숙한 그립감이네 라고 한마디 한 게 제일 웃겼을 뿐입니다. 그럼 빌런들과 조연들은 매력적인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기상천외한 외계인들의 모습으로 볼거리를 제공했던 시리즈의 특성을 보기 좋게 무너뜨리는 그저 그런 조연들과 외계인들의 등장은 그저 실소를 머금게 할 뿐이었습니다. 빌런은 실체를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고 딱히 임팩트도 없는 적들이 나와서 뭐 건물이며 물건을 다 부실 뿐이며 긴장감 없이 느슨한 전개의 결론으로 다가갈수록 100% 예상 가능한 뻔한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반전의 요소는 차라리 피카츄가 나았어요. 또한 엑스맨 다크피닉스와 스타워즈와 마찬가지로 이번 작품에도 페미 요소를 가득가득 집어넣어 놨는데 알라딘에서 언급했듯이 이야기에 잘 녹아들어서 등장하는 PC주의는 너무나도 바람직하고 저 또한 지지하는 입장입니다만, 맨인블랙에서처럼 정말 뜬금없이 등장하는 페미 요소들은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토르와 발키리가 블랙 수트를 입은 모습 자체를 보고 싶으신 분들만 보시고 시간이 아까우신 분들은 다른 영화를 관람하시길 추천드리는 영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이었습니다. 부디 속편에는 알라딘으로 출장 간 윌 스미스 형님이 돌아오시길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화 리뷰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량김슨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the Men in Black.